방송 나갈 때쯤은 이제 1,300명 정도.
이야, 선배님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자, 어떻게 하면 1인 크리에이터가 잘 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운동 과정을 올립니까? 어떤 걸 올려요, 콘텐츠를?
초반에는 이제 그냥 계속 운동을 하려고 운동 기록용으로 올리다가 점점 반응이 좋아져가지고 이제 쭉 하게 돼 보니까 이제 1,300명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.
그래요? 이 구독자가 많으니까 정말 부럽기도 하고 제가 한 수 배워야 될 것 같은데, 자, 직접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?
아, 네네네, 당연하죠.
자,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뭐예요? 왜?
아니, 갑자기 상의 탈의를.
상의 탈의하는 거예요? <laughs> 어우, 근데 몸이 진짜 다부지네요. 자, 가운데로. 자, 과연 뭘 하려기에 이렇게 상의 탈의를. 남자답다.
네.
네. 오, 진짜 운동을 많이 한 몸이에요. 예, 아주 다부진 체격입니다. 야! 아, 이러니까 저기 구독자가 많구나. 아, 일단 몸이 좋아야 돼요. 자, 이제 뭘 보여주실 겁니까?
이제 물구나무에서
마이크 대고.
자, 아니, 이렇게 멋지게 상의 탈의를 했는데, 예, 아니, 뭘 보여주시려고 이렇게 상의 탈의를?
이제 물구나무 서서 팔굽혀펴기를 할 거예요.
예, 아니, 제가 잡아드려요, 이렇게?
아니, 저 혼자 이제.
혼자서?
네네네.
혼자서 물구나무를 서고, 그 다음에 팔굽혀펴기까지 한다고요?
네.
그게 가능해요?
연습하다 보니까 되네요.
와. 자, 그럼 종현 학생 몇 개까지 가능해요?
기록은 10개 조금 넘는데 일단은 10개를 목표로 해볼게요.
10개 목표로?
와.
와, 이 정도 해야 1인 크리에이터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어깨라인이 정말 좋습니다. 자, 다치지 않게 저 진짜 안 잡을 거예요. 혼자. 예.
자, 응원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우와. 야.
이것만으로도 힘든데, 예, 균형을 잡고요.
우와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하나. 야. 아니, 오늘 딱 6개만. 예, 요 정도만 보여주시고 정말 궁금하신 분들은 <laughs> 직접 <laughs> 그러려고 일부러 5개만.
유튜브로 이제. 아, 그렇죠, 그렇죠.
예.
조금만 보여줘야지 이제 궁금해지시니까.
이야, 다 넘어갔어요. 근데 이 정도 저 팔힘의 실력이면은 왜 그런 것도 있잖아요. 가로로 막 이렇게 철봉에 매달리시는 분들 있잖아요.
아, 네네.
그런 것도 해요?
네, 이제 연습 중이에요.
아, 그것도 이제 연습 중이고.
아, 곧 될 거예요, 곧 될 거예요.
이야, 근데 살짝 좀 떨어지는데 신경이 갖고. 아, 근데 이 몸이 정말, 이거 언제부터 이렇게 운동을 하신 거예요?
아, 이제 거의 2년 정도 되어가요.
오, 2년 정도 꾸준히 하면 이런 팔뚝을 가질 수 있었구나.
네.
오, 알겠습니다. 다치지 않게 건강하게 앞으로도 많은 활동.
기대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아, 정말 팀명 그대로 멋진 폭발입니다.
오, 좀 부럽네. 아.
이어갈까요?